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하겠습니다. 코드를 실행하면 엠엘 파이브, 즉 머신러닝 라이브러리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오류가 발생합니다. 지금부터 머신러닝 라이브러리 설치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엠엘 파이브 닷 제이에스 검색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링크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Get Started 클릭. 엠엘 파이브 라이브러리 웹사이트에 접속이 되었습니다. 자, 교재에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는 최신 버전이 아니고 음, 이십사 년도 유월 이전의 버전, 즉 버전 영 점 십이 점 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살짝 내리면 어, 씨디엔 링크가 있습니다. 씨디엔 링크 카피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웹 에디터 돌아와서 음, index 파일을 열어줍니다. 자, index 파일에서 스크립트 파일, 스크립트에 엔터 쳐서 컨트롤 V 붙여 넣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엠엘 파이브 닷 제이에스, 즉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설치 완료했습니다. 카피하는 것으로 설치는 완료됩니다. 간단하죠? 컨트롤 S 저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스케치 파일로 다시 돌아옵니다. 실행하면 예, 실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어, WebGL 오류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WebGL 오류가 뜨는 경우에 한번 어, 대처, 대처 방안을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의 오른쪽 상단 보시면 아이콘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하단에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 클릭. 자, 왼쪽 탭에 보시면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스템의 두 번째 보시면 가능한 경우 그래픽 가속 사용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WebGL 경고가 사라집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